안녕하세요, 사키엘입니다. 오늘은 세븐나이츠 투 다음 신캐 떡밥 관련된 이야기 해보려고 합니다. 한전의 영상 구독 부탁드리고 본격적으로 이야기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번 이제 개발자 노트를 통해서 이제 신캐 관련된 소식이 있었는데, 이제 신캐 같은 경우에 이제 오월 달에 좀 깜짝 발표를 한다고 했었어요. 그러니까 이제 어, 유저들이 좀 반가울 만한, 그러니까 이제 프레이야가 이제 돌파가 됐잖아요. 그리고 이제 프레이야 다음에 나오는 이제 신캐가 있는데, 이 신캐에 대한 정보를 정확하게 이야기를 안 했어요. 그러다 보니까 이제 많은 분들이 좀 추측을 하고 있는데, 그 관련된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해요. 과연 이 이제 프레이야 다음에 나오는 신캐가 누군지 저도 사실 좀 궁금한데, 현재 시점에서 좀 추리할 수 있는 부분은 어, 요 기억의 서고를 좀 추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. 이게 은근히 기억의 서고에 따라 가지고 어, 나름 이제 캐릭터들이 이제 나오는 것 같아요. 근데 여기에서 좀 눈여겨볼 만한 캐릭터가 누가 있냐면은 바로 렌이 있습니다. 지금 이제 스토리 보신 분들은 뭐 아시겠지만 모르는 분들을 위해서 좀 설명을 드리자면, 지금 세븐나이츠 원의 스토리대로 가고 있어요. 이게 세븐나이츠 원에서는 아시겠지만 이제 델론즈, 다크나이츠, 그리고 이제 에반 요 세력이 어 막 투닥투닥 거리면서 결과적으로는 이제 카린을 살리려고 했지만 그 카린은 천상계에서 호로록 짭짭했죠. 근데 이 세나투에서는 호로록 짭짭은 못하고 그 이제 파괴의 힘을 현재 시점에서 이제 피네가 가지고 있는데, 그 피네가 가지고 있는 힘을 이 천상계에서 가져가려고 하고 있어요. 그래서 그 가져가려고 하는 이야기를 프레야 이 이야기를 통해서 이제 엿볼 수가 있는데, 어, 당연히 그럼 그 피네를 이제, 어, 다시 어떻게 보면 보호하거나 데리고 오려고 한다면 누구의 힘이 가장 필요할까요? 바로 렌이죠. 어, 누구보다 이제 피네를 챙기는, 어, 캐릭터는 이제 친구는 렌이고, 이 렌이 이제 이 천상계를 상대를 해야 되는데 여러 명이 막 도와줘요. 이 프레이야 이야기를 들어보게 되면 여러 명이 도와주는데 렌이 제일 약해 보여요. 아무래도 이제 뭐 보시게 되면은 다들 이제 어떻게 보면은 뭐 전풀 영웅이기도 하고 막 그런데, 이 이야기의 핵, 그 세븐나이츠 투의 어떻게 보면 핵심 캐릭터라고 할 수 있는 주인공만 전설이거든요. 그래서 이번에 어, 신캐 떡밥이 어, 이게 사실 어떻게 보면 프레이야가 신캐로 나오면서 돌파까지 나왔기 때문에 사실 다음번에도 그렇게 나오는 게 좀 부담스럽긴 하거든요. 근데 어, 깜짝 발표를 했기 때문에 제가 보기엔 전풀 영웅에서 이제 돌파가 된다기보다는 렌을 이제 어떻게 보면은 어, 신규 이제 전풀 영웅 출시하면서 걔를 돌파로 만들 것 같아요. 그래야지 사실 매출도 좀 <laughs> 나올 것이고, 프레야 다음이기 때문에.
그리고 이제 아무튼 간에 지금 프레이야 스토리까지 온 상태이기 때문에 이 프레이야 다음을 생각하게 된다면 그 천상계를 쳐들어가야 되는데, 거기에 아무튼 간에 사령관 역할이라고 할 수 있는 렌이, 오, 이게 너무 약하면 의미가 없잖아요. 그래서 그 렌도 어떻게 보면 업그레이드를 시켜줄 필요가 있고, 그렇다면 렌이 이제 어떻게 보면 신캐로 나오면서 걔가 이제 점풀이자 돌파 영웅으로 나올 가능성이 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할지는 잘 모르겠으나 저는 이제 오월달 신캐가 어, 렌일 것 같은데, 아무튼 간에 뭐 여러분들의 생각도 댓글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고, 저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